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랬습니다. 품꾼을, 그것은 엘가테스입니다. 그것은 교사, 일꾼, 그리고 얻어, 그것은 미스도입니다. 고용하다. 근데 미스도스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싹, 보상, 포도원에 들여보내, 그것은 무엇에 대하여 풍부히, 려고, 이른 아침, 그것은 프로이입니다. 그건 새벽에, 프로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최상에, 나간, 그것은 엑셀코마입니다. 나가다, 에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원천, 원인으로부터, 집주인과 그것은 오이코 데스포테스입니다. 그것은 집주인인데 오이코스의 어근에서 나왔습니다. 성전 같으니, 근데 은이가 에이미입니다. 그것은 나는 무엇이다. 따로따로 하나씩 그들이 무엇이 되게 하라. 네가 되라. 네 자신을 전부 드리라 라는 뜻입니다. 일 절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요. 마태복음의 주제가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적인 믿음을 만들어서 마음의 천국을 이루게 하시는 그 말씀이 주제입니다. 포도원에 들여보낸다. 이것은 포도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근데 우리의 착한 행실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 그들이 우리를 통해서 기분이 좋아지고 그들의 마음에 또 천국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포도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품꾼을 얻었다 이랬습니다. 품꾼은 삯을 받고 보상을 얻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보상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의 마음에 천국을 이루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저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그랬습니다. 저가 하루 그랬는데 하루는 헤메라입니다. 그건 앉다. 헤드라이오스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움직일 수 없는 고정된 한 데나리온씩 그랬는데 씩이 에크입니다. 원천 원인으로부터.
그리고 품꾼들과 했는데 과가 메타입니다. 다시 한번 대적하여 나중에 따르다. 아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입니다. 그것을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그랬는데 아포스텔로입니다. 그것은 보내다, 파견하다. 아포의 어근에서 나왔습니다. 분리, 역전. 그래서 이 절은 하루, 하루가 뭐냐면요, 날인데 그것은 내 위에 앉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정관념을 바꾸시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역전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을 붙잡고 있는 마귀를 내어 쫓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위에 오셔서 나를 다스리고 통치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내가 역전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약속해서 포도원에 들여보내셨다. 그래서 우리를 역전할 수 있도록 파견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랬습니다. 또 제삼 시 그랬는데 제가 호입니다. 그녀의 그것, 육적인 믿음. 세 번째, 그때 나가보니 그랬습니다. 나가가 엑셀코마이입니다. 나가다 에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원천 원인으로부터 장터에 그런데 에가 엔입니다. 내 안에 내 위에 놀고 섰는 그 놀고가 알고스입니다. 고용되지 않은 섰는 사람들. 그런데 히스테미입니다. 서다 붙잡다 거하다. 또 있는지라 그랬습니다. 삼 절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요. 제삼 시에도 놀고 섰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직도 마귀의 그 생각에 붙잡혀서 육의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에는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저희가 가고 그랬습니다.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그랬는데 들어가라가 휘파고입니다. 그것은 아래로 스스로를 이끄는 것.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그런데 상당히 디카이오스입니다. 흠없게, 거룩한, 행위에 공정한, 하게, 그것이 에이미입니다. 나는 무엇이다? 그들이 무엇이 되게 하라. 주리라, 디도미입니다. 허락하다, 만들다. 그리고 저희가 그랬는데 그것은 호입니다. 그녀의 그것. 가고 그것은 아펠 코마이입니다. 따로 떨어져서 뒤에 따르다. 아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 그래서 사 절의 내용은 또 저희에게 이르되 포도원에 들어가라. 그것은 이제 아래로 스스로를 이끌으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겠다고 하던 것들, 내가 높아져 있었던 그러한 것들을 다 내려놓고 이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엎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상당하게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갔다. 그 육적인 믿음이 이제 뒤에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전을 이루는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 절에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그랬습니다. 육 시에도 또 그와 같이 똑같이 만들고 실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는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랬습니다. 나가보니 그것이 엑셀코마이입니다. 그것은 나가다 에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원천 원인으로부터. 육 절의 내용은 십일 시에도 아직 본성적인 것들이 남아있고 자기가 하겠다고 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는 가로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섰느냐? 가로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가로되 너희도 들어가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가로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 그랬는데 종이 홀로스입니다. 그것은 전체 모든 온전히 일토록 그것이 헤메라입니다. 앉다 헤드라이오스 어근에서 나왔는데요. 움직일 수 없는 고정된 놀고 여기 섰느냐 그랬더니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그것이 μισθώ입니다. 고용되다, μισθός의 어근에서 났는데 삯, 보상, 이가 없음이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대 있습니다. 무엇에 관하여 아무도 아닌, 어떤 것도 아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칠 절의 내용은 아직도 온전히 개념이 바뀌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품꾼, 역전되는 그 삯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것을 아직 갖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도 들어가라. 이제 들어가라가 아래로 스스로 이끌으라는 것입니다. 네가 높아지지 말고, 네가 하겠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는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그랬습니다. 저물, 그것이 옵시오스입니다. 그것은 후반, 마지막에, 그리고 매가 기노마이입니다. 되다, 변화하다. 포도원 주인이, 그런데 주인이가 키리오스입니다. 그건 최고 통치. 그리고 청지기에게, 그것은 에피트로포스입니다. 위임받은 자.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그랬는데 나중 온 자, 그것이 에스카토스입니다. 그것은 무엇의 끝, 마지막, 가장 낮은, 최고의 그런 뜻이고요. 로부터, 그것이 아포입니다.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 시작하여 먼저 온 자, 그것은 프로토스입니다. 먼저 시작, 프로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이전에 최상에까지 삯을 주라. 주라가 아포디도미입니다. 나누어 주다, 넘겨주다, 회복하다. 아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역전을 하니 그랬습니다. 팔 절의 내용은 이제 저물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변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최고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내 위에 오셔서 내 생각을 바꾸시고 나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변화가 됩니다. 나중 온 자로부터, 로부터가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자기를 낮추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이 역전을 빨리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역전이 바로 우리의 삯이고 보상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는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제십일 시에 그거는 제가 호입니다. 그녀의 그것. 온 자들이 그것도 호입니다. 그녀의 그것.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그랬는데 여기서 씩을 그것은 아나입니다. 위에 따로따로 모든 사람 안에 반복, 강렬, 역전. 그리고 받거늘 그것은 람바노입니다. 취하다, 붙잡다 그런 뜻이에요. 십일 시에 가장 늦게 온 그러한 믿음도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그것이 뭐냐면 위에 우리의 개념, 우리의 고정관념, 이것을 따로따로 모든 사람 안에 반복해서 강렬하게 역전을 이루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붙잡는다라는 것입니다. 받거늘 십 절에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저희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그랬습니다. 알았더니 그것이 노미조입니다. 그것은 법에 따라 행하다, 노모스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율법, 그리고 저희도 그것이 아우토스입니다. 자신, 우리 자신. 한 데나리온씩 똑같이 아나입니다. 위에 각각 모든 사람 안에 반복, 강렬, 역전을 받은지라. 십 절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요. 먼저 온 자들은 율법에 따라서 율법을 자기가 거룩하게 지키려고 애를 쓰고 자기가 율법을 잘 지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더 뛰어난 그런 것들을 받을 줄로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역전에 대한 것을 보상을 받은 거예요. 그랬더니 십일 절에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가로되 그랬습니다. 원망하여 그것이 공기조입니다. 그것은 불평하다, 투정하다. 근데 십이 절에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하였거늘 저희를 종일 수고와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가 뭐냐면 후토스입니다. 이와 같이 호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그녀의 그것 아우토스와 같은 어근을 씁니다. 우리 자신, 그들 자신. 한 시간만 일하였거늘 일하였거늘 그것이 포이에오예요. 만들다, 실행하다. 저희를 종일 수고와 그랬는데 수고와 그것이 바로스입니다. 내려가다, 짐, 권위, 바시스 어근에서 나왔는데 기초걸음이라는 뜻이에요. 더위를 견딘 그것은 카우손입니다. 불을 붙이다. 우리와 같게 그것이 이소스입니다. 유사한, 비슷하게. 십이 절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나중 온 자들은 자기 육적인 믿음, 율법적인 믿음을 내어놓고 아우토스적인 믿음, 영적인 믿음으로 변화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했기 때문에 똑같이 역전을 이루게 된 거예요. 그런데 먼저 온 자들은 율법적인 믿음으로 자기가 하겠다고 했던 믿음들이에요. 그 믿음은 버려야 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죽어도 살겠고 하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은 십자가를 져야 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세요 하고 모든 걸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믿음과 내 옆에 있는 모든 형제가 나를 도와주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믿는 그런 믿음으로 바뀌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다시 새롭게 거듭나게 되고 역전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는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랬습니다.
주인이 그것도 호입니다. 그녀의 그것이고 그 중에 그것은 아우토스입니다. 자신, 우리 자신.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그랬는데 그건 아포크리노마이입니다. 말하기를 시작하다. 아포의 어근에서 나왔는데 분리, 출발, 중지, 완성, 역전. 가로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그것이 아디케오입니다. 부당하게 되다, 불공평하다, 없노라, 그것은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것은 쉼푸 호네오입니다. 일치하다, 적당하다, 동의하다. 그랬습니다. 십삼 절의 내용은요. 주인이 그녀의 그것입니다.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내가 주인이에요. 그랬는데 그 중에 내 안에 영적인 그러한 믿음을 쫓아가는 그 믿음, 그 믿음에게 대답하여, 대답했다라는 걸 이제 역전에 대해서 말하기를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친구야, 내가 네게 잘못한 게 없다. 불공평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 역전을 이루는 것이 사람의 힘으로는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내 개념을 바꾸시고 내 마음을 바꿔주셔야만, 그래야만 역전이 내 안에 이루어질 수 있고 마음의 천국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그랬습니다. 네 것이나 가지고, 그런데 가지고는 아이로입니다. 들어 올리다, 취하다, 죄를 속하다, 없이 하다. 가라, 그것이 휘파고입니다. 아래로 스스로를 이끄는 것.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그것이 델로입니다. 결정하다, 선택하다, 원하다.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시작한 자나 나중에 시작한 자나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에게 똑같이 햇빛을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비를 주시고 이렇게 하시듯이 역전을 이루게 하시는 것도 이 복음을 듣고 자기 마음 안에 있는 악한 성품과 본성적인 것들, 욕심들을 내어놓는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역전을 보상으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그랬습니다. 내 것을, 그것은 에모스입니다. 그것은 나의 것. 가지고, 그것은 엔입니다. 내 안에, 내 위에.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아니냐가 우입니다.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 내가 선함으로, 선이 아가도스입니다. 선한, 은혜, 좋은 일, 좋은 것. 하가 에이미입니다. 물어 네가 악하게 보느냐. 그래서 십오 절의 내용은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사람은 아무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원대로 해주세요 하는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그랬어요. 이와 같이, 그것이 후토스입니다. 이 길로, 이 방법을 따라. 그래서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되고가 에이미입니다. 나는 무엇이다. 따로따로 하나씩 그들이 무엇이 되게 하라. 네 자신을 전부 드리라. 나중된 자는 늘 자기를 낮추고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는 믿음으로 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개념이 빨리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먼저 된 자는 자기가 말씀을 안 것 가지고 자꾸 삶에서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죽어버렸기 때문에 자기가 모든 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믿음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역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나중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 개념을 다 버리고 새롭게 거듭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광야를 돌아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갔듯이 그렇게 자기를 만드는 그 일을 무릎을 꿇을 때까지, 납작하게 엎드릴 때까지 하다가 결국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라는 가나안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의 삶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